삼성이 AI 귀걸이와 목걸이를 만든다고? 여러분, 정말 신기한 소식이에요. 삼성전자가 귀걸이, 목걸이 같은 주얼리에 AI를 넣는 걸 검토하고 있다고 발표했어요. 삼성 MX사업부장 최원준 사장이 CNN 인터뷰에서 직접 밝힌 내용인데요. 안경, 귀걸이, 시계, 반지, 때로는 목걸이처럼 착용할 수 있는 것을 개발하고 있다고 했어요. 핵심 아이디어는 뭐냐면 스마트폰을 계속 꺼내지 않아도 AI를 자연스럽게 사용할 수 있게 하자는 거예요. 들고 다니지 않아도 되는, 들고 다닐 필요가 없는 것이라고 표현했거든요. 이게 왜 혁신적이냐면 지금까지 AI 기기들은 대부분 실패했거든요. 휴메인 AI 핀은 성능 문제로 문을 닫았고 래빗 R1도 엇갈린 평가를 받았어요. 심지어 AI 목걸이를 만들던 스타트업 브랜드도 출시를 연기했고요. 그런데 삼성의 접근 방식은 달라요. 스마트폰을 대체하려는 게 아니라 보완하려는 거죠. 마치 지금의 갤럭시 워치나 갤럭시 링처럼 말이에요. 최원준 사장이 흥미로운 얘기를 했어요. 일부 사람들은 안경이 외모를 바꾼다는 이유로 착용을 원하지 않는다면서 그래서 다른 형태의 기기들을 탐색하고 있다는 거예요. 생각해보면 맞는 말이에요. 안경은 얼굴을 가리지만 귀걸이나 목걸이는 오히려 스타일을 살려주잖아요. 지금 웨어러블 시장 경쟁이 정말 치열해요. 메타는 AI 레이밴 스마트 안경을 200만 개 이상 팔았고 구글, 스냅, 오픈 AI도 스마트 안경을 개발하고 있어요. 하지만 주얼리 형태는 아직 미개척 분야예요. 프라다나 몽클레르 같은 명품 브랜드들도 AI 웨어러블에 관심을 보이고 있는데 삼성이 먼저 시장을 선점할 수 있을지 궁금하네요. 삼성은 이미 갤럭시 링으로 AI 기반 건강 기능을 선보였잖아요. 생체 데이터를 분석해서 맞춤형 건강 정보를 제공하는 거 말이에요. 만약 이 기술을 귀걸이나 목걸이에 적용한다면 심박수 체크하면서 동시에 AI 음성 비서 기능까지 할 수 있겠네요. 물론 아직 검토 단계라서 실제 제품으로 나올지는 미지수예요. 삼성이 내부적으로만 프로토타입을 만들고 출시 안 하는 경우도 많거든요. 하지만 상상만 해도 흥미진진하지 않나요? 예쁜 목걸이를 하고 있는데 그게 실제로는 AI 비서인 거예요. 오늘 날씨 어때? 하고 물어보면 목걸이가 대답하는 거죠. 한국이 이미 K-뷰티, K-패션으로 세계적 인지도를 얻고 있는데 여기에 AI 기술까지 더해진다면 정말 강력한 경쟁력을 갖게 될 것 같아요. 과연 삼성의 AI 주얼리가 실제로 나올까요? 그리고 나온다면 어떤 모습일까요? 혁신적인 테크 소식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